이렇게 잘 크는 애들은 이렇게 처음부터 조그마한 화분에다 심으면 안 된다.
음.
잘 못 큰다.
음.
이제 조금 해도 이렇게 큰 분에다 심었으니까는 두 배가 되지 않았느냐.
아, 근데 처음부터 똑같았어, 걔네 둘이?
어, 똑같, 똑같다니까.
맞아? 안 똑같았는데 왜 똑같다 그래?
아, 똑같다고. 여기다가.
그래서 비싸고 큰 화분을 우리한테 사라!
저리가 있어야지. 내가 불안해서 못 살겠어.
그리고 이제 내가 막 이걸 하고 있는데 꼭지맘님이 와.
<laughs> 아, 이게 시나리오가 기네?
소낙비님, 이거 여기다 심으려고 했는데 어떤 화분에 어울려요?
어. 아.
그럼 내가 요 화분이 낫지 않겠어요? 그러면 꼭지맘님이 이거 하나만 심어주실 수 있으세요?
어.
그럼 이제 내가 여기다 심는 걸로.
어. 어, 오케이.
자, 갑시다.
시작! 액션!
오늘은 어떠한 내용이냐면은요, 요게 슈가베이비잖아요.
아, 슈가베이비 예쁘네.
네, 요즘 제가 많이 팔고 있죠.
아, 네.
근데 요 아이는 홀링님 거고 요 아이는 꼭지맘님 거예요. 요 아이가 처음부터 사이즈가 똑같았었어요. 그런데
어, 이게 지금 왼쪽 게 훨씬 큰 거 아니에요?
네, 근데 홀링님은 사이즈가 큰 화분에다가 요 아이를 심었고 꼭지맘님은 요 조그만 화분에다 이렇게 심으신 거예요.
음.
근데 차이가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죠.
어, 지금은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네, 요 슈가베이비가 물도 좋아하고 자구도 굉장히 잘 달아요.
음.
그래서 슈가베이비 심을 때는 좀 넉넉한 화분에다 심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같은 크기를 심었는데 이게 얼마나 지나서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나게 된 거예요?
한 몇 개월 지난 것 같은데요. 이 아이를 제가 봄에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한 육 개월은 지났겠네요?
네, 그렇죠. 한 오, 육 개월 지났을 것 같아요.
어, 아, 크기 차이가 오, 육 개월에 이렇게 많이도 나네.
네, 예, 그래서 요 아이가 물도 좋아하는데 꼭지맘님이 여름에 좀 아프셔서 자주 못 오셨어요.
그럼 꼭지맘님은 화분 선택을 잘못한 거네?
그래서 이렇게 잘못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laughs> 저 옆에 있어. <laughs>
식물을 심을 때 화분 크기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색깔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처음에는 근데 이 크기가 맞아 보였는데, 그럼 어떤 거는 좀 빨리 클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좀 더디게 크고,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화분을 선택해야겠네요.
그렇죠. 이 꼭지맘님이 지금 요 아이가 빨리빨리 큰다는 거를 미처 생각을 못 하셔가지고 이렇게 딱 맞는, 이게 크게 성장하지 않는 아이라면 요 화분 사이즈가 맞아요.
어, 음,
근데 요 아이는 물도 좋아하고 자구도 잘 다는 아이라서 금방 성장을 해요. 근데 요 아이는 또 철화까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성장이 더 빠르죠.
어, 철화가 그분에 있구나. 네.
네, 이런 쌩얼보다.
꼭지맘님 거는 없는데? 철화가?
홀링님은 그때 철화 요만큼 달려있던 거를 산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어, 더 좋은 걸 사셨네.
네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지금 저희 힐링팜에 계신 회원님이 저도 여기다 하나만 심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하셨어요.
음. 아, 여 윤부네요.
네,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요 슈가베이비를 심어볼까 해요. 그래서 몇 개월 지난 후에 얼마나 또 변화가 됐는지 보는 것도 재밌겠죠.
아, 지금은 이 슈가베이비 크기보다 화분이 너무 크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때도 이런 상태였었어요.
음,
그때도 요렇게 요 화분에다가 요 슈가베이비 정도 아이를 심었을 때 어우, 얘가 너무 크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너무 좋죠.
그렇네. 지금은 딱이네.
네, 그래서 요 아이도 몇 개월 지나면 내년 봄쯤 되면 요 정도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좀 한번 심어볼까 해요. 그럼 심어볼까요? 슈가베이비를 조심하게 꺼내줍니다. 슈가베이비가 지금 묵은 아이가 아니라서 좀 잎장이 연약해요. 뺄 때 조심히 빼세요.
꼭지맘님 심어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직, 아직 아닌가?
<laughs> 저, 정말 아우 못살아 정말.
저희가 짠 게 있거든요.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화분에 굵은 마사를 넣어야 되겠죠. 깔만 깔고 굵은 마사 넣고 배양토를 넣어줍니다. 배양토 넣을 때 제가 살충제를 조금 넣을게요. 제가 고향이 서울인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자꾸 사투리가 나와요. 부모님 영향도 있고 남편 영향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서울 토백이에요. 아니 댓글에 자꾸 사투리 쓴다고 그렇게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음. 아, 어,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이 화분이 커서 그래요. 이렇게 배양토를 담아주고 가운데를 살살 해가지고 이렇게 슈가베이비를 앉혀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들어서 모자란 부분에 배양토를 담아줘요. 가는 마사로 마감토 해줍니다. 돌림판이 있으면 이렇게 살살살 돌리면서 배양토나 마사를 넣으면 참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는 마사를 잎장 밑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세요. 그래야 배양토로 인해서 물을 줬을 때 잎장 무름을 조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양토 위에 물을 주면 배양토가 상토가 있어서 물을 오래 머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잎장이 이렇게 닿았을 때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배양토 위에 항상 이렇게 마사로 마감토를 해주는 거예요. 물광 한번 내볼까요?
물광이 비슷해.
완성이네요.
감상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예쁘네요. 우리 꼭지맘님도 좀
This is 필분, you know? This is 최화분.
아, 그거를 글램핑크를 심으려고 하는데 어떤 화분에 심어야 되느냐?
이게 잘 어울리겠지? 예, 예, 예.
꼭지맘님은 어떤 화분이 마음에 드는데요?
요거요, 요거요. 하얀데 빨간 거.
어, 어떤, 어떤 분이 마음에 드는데요?
이분이요.
아, 끝까지 그거라고 그러시네요. 아까 작전하고 틀리는데요? 식물을 심을 때도 화분의 색깔과 좀 대조되게 심는 게 훨씬 더 식물을 예쁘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화분보다 하얀 화분에 심는 게 글램핑크의 미모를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죠.
네.
아, 심어달라고요? 아, 이런 거는 뭐 심는데 진짜 십 초면 되지 않아요? 십 초? 이렇게 깔망을 이렇게 하면은 붕 뜨잖아요. 그러면 중간 마사가 이 사이로 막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할 때 가장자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면 착 달라붙죠.
이거 내가 쓸 건데.
이것도 꿀팁이에요.
어, 좀 둘레를 좀 깎아내면 잘 달라붙네요.
네네네. 네.
이거, 이게
식물을 심을 때는 화분을 정면에 딱 두시고 이렇게 중심을 잡고 심으세요.
지금 진짜
심은 후에는 항상 가볍게 이렇게 분무를 해주세요. 습으로 인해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어떤가요? 예쁘죠?
오, 예쁘다. 잘 어울리네, 화분이랑.
네, 글램핑크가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꼭지맘님 여기 있습니다.
땡큐가 예뻐야 됐어.
아.
<laughs>
<laughs>
오늘은 다육이 심을 때 화분의 색상과 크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시청자님들도 다육이 심을 때 그러한 점을 조금 생각하셔서 심으시면은 훨씬 더 즐거운 다육생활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